자, 오늘자 꿈세계 보스는 늪의 제왕인데 이제 늪의 제왕에 들어가는 조합들도 알아보고요. 우리나라 서버와 함께 글로벌 서버에도 망령의 소굴이 등장을 했기 때문에 월드보스에 들어가는 조합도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월드보스 같은 경우에 변경점을 보시게 되면 어제 저녁에 이제 베트남 서버에서 어떻게 쳤는지에 관해서 월드보스와 관련된 영상을 업로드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글로벌 서버에 넘어오게 되면서 이게 레벨 차이 문제도 있고요. 주문석도 레전드 주문석이나 이런 것들을 쓰는 게 아니라서 현재 상태로는 쌍성술을 쓰는 게 혈월술보다 조금 더 높은 데미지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일란 조합 같은 경우에는 배치 자체가 변경된 부분이 없긴 하지만 메아리 정도만 이제 쌍성술로 바꿔서 치시게 되면 뭐 3에서 4 billion 정도 현재 상태로는 데미지를 더 뽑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주력 딜러라고 할 수 있는 바일란과 데이먼의 딜을 많이 올려주기 때문에 일단은 바일란 조합 같은 경우에는 쌍성술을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세미라를 쓰기가 좀 힘들기 때문에 어제 패치에서 안내해드린 대로 후긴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하실 수도 있고요. 오늘 이제 새롭게 나온 조합이 이렇게 팔라모르를 사용해서 혈월술로 들어가는 조합이 좀 괜찮은 점수를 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바일란이 준비가 안 되신 분들은 팔라모르를 사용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는 이제 바일란과 팔라모르를 단독으로 레벨업을 시켜줘야 조금이나마 데미지를 더 높일 수가 있기 때문에 꿈세계 먼저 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월드보스를 치시게 되면 공명 레벨 높은 캐릭터를 좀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기본적으로 루보미르가 들어가기 때문에 루보미르의 주문석도 이제 오늘 에픽이 맞춰지지 않으신 분들은 에픽 주문석으로 맞춰주시면 조금이나마 데미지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루보미르 주문석을 세팅을 하실 때 만약에 내가 첫날부터 듀라의 시련을 끝까지 다 미신 분들이 아니라면 이게 주문석 재료가 좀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서포터 계열에 있는 후긴, 페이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맞춰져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루보미르를 세팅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월드보스 같은 경우에는 첫날의 랭킹이 그렇게까지 의미가 없기 때문에 중간에 이제 주문석이 또 바뀌기도 하고요. 약간 자신이 쓸 수 있는 덱 측정을 하는 정도, 요 정도로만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월드보스 같은 경우엔 글로벌 서버에 나오게 되면서 이렇게 변경점이 생기게 됐고요. 다음으로 이제 오늘자 꿈세계 보스인 늪의 제왕을 보시게 되면 이제 늪의 제왕에서는 알렉시스를 사용하는 조합이 확실히 높은 고점을 내고 있습니다. 알렉시스가 챔피언 플러스 20강 이상으로 돼 있으신 분들은 오늘 알렉시스를 사용해서 굉장히 높은 점수를 내실 수가 있을 것 같고, 보통 이제 알렉시스를 챔피언 플러스 20강 정도, 요 정도로 사용하시게 되면 210 billion 정도를 달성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게 만약에 전체 캐릭터를 동일하게 레벨업을 시켜주셨다면 206 billion 정도로 데미지가 훅 떨어지는 것도 체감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세미라의 단독 10레벨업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공명 레벨을 맞추실 때 세미라 위주로 이렇게 먼저 레벨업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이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월드보스랑 연관이 있기 때문에 월드보스에 들어갈 때는 세미라 자리를 이렇게 바일란이라든지 팔라모르로 바꿔주시면 또다시 점수를 갱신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꿈세계도 이제 점점 시간이 지나게 되면서 알렉시스라든지 바엘란 같은 반신 악마들이 좀 자리를 잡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되도록이면 오늘부터 주문석 안 쓰는 캐릭터는 일단은 안 맞춰주시는 게 좋긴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우리가 튜리아의 시련 다음 단계가 4일이 있으면 열리게 돼요. 그러니까 다음 주 월요일부터 우리가 레전드 주문석을 맞출 수가 있게 되는데 에픽 단계에서 레전드 주문석으로 넘어가는 시점이라서 굉장히 주문석 재료가 좀 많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일반 보라색 주문석 같은 경우에는 주문석 재료가 골드 정수가 900개가 들어가게 됩니다. 골드 정수가 900개가 들어가게 되는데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에픽 주문석으로 넘어오게 되면 이렇게 레드 정수가 300개가 들어가게 돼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다음 주 월요일이 되게 되면 우리는 주문석을 레전드 주문석을 맞춰줘야 됩니다. 근데 이제 레전드 주문석 같은 경우에는 한 부위당 1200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내가 지금 레전드 주문석을 한 5000개 정도 가지고 있다고 해도 캐릭터 하나를 맞추고 나면 그냥 3600개가 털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주문석 재료를 좀 모으지 않고 있으신 분들은 주문석이 업그레이드 됐을 때 며칠은 좀 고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 시즌에 바뀌게 되면서 여기 있는 골드 정수로 여기 있는 레드 정수를 만들 수가 없어요. 그냥 무조건 똑같은 색끼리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골드 정수를 많이 가지고 있어도 레드 정수는 좀 따로 모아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천공의 시전 정도만 쓰이고 다른 곳에서는 좀 쓰이지가 않는다고 한다면 그냥 이렇게 남아도는 골드 정수만 사용을 하셔서 기본적인 세팅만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주문석 재료를 좀 모아야 다음 주 월요일쯤에는 이제 대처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꿈세계라든지 챔피언 아레나 이런 곳에서 내가 주력으로 사용하지 않는 캐릭터들은 에픽 주문석 맞추는 데 있어서 좀 신중하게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재 늪의 제왕 같은 경우엔 여기 있는 알렉시스 조합이 가장 높은 점수를 내고 있긴 하지만 알렉시스를 쓸 수가 없을 때는 이렇게 데이먼과 팔라모르 조합을 좀 비교를 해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에픽 주문석을 데이먼이 맞추게 되면 데이먼이 좀 더 유리한 부분이 있습니다. 서로 간에 이제 진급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비슷할 때 약 1 billion 정도로 데이먼이 좀 앞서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그런데 이제 내가 데이먼이 10강이고 팔라모르의 스펙이 괴물이에요. 팔라모르의 진급과 강화가 너무나 잘 되어 있다면 이때는 이제 또 데이먼이 에픽 주문석을 맞춘다고 해도 팔라모르 팀이 조금 더 점수를 잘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문석만 맞춰주게 되면 기본적으로 데이먼 팀이 유리하긴 하지만 내가 팔라모르의 스펙을 어디까지 가지고 있는지에 따라서 이 두 가지 배치는 좀 비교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꿈세계에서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가을 전어 후반 데이먼. 물론 이거 제가 방금 그냥 지어낸 말이고요. 먼저 후반 캐릭터 중에는 무한모드에 들어가게 되면 고정 피해와 체력 퍼뎀을 가지고 있는 데이먼이 세미라에게 버프를 주면서 가장 먼저 등장을 하게 되는데 보통 이제 데이먼이 나오는 시점부터 후반 캐릭터들이 하나씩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현재 꿈세계 같은 경우는 약간 400m 개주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최초에 이제 팔라모르나 이런 것들이 잘 쓰이다가 다른 캐릭터들한테 바톤 터치 해주고 또 그 캐릭터는 또 후반 캐릭터한테 바톤 터치 해주는 이러한 방식으로 계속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다음 주에 우리가 좀 레벨이 올라온다고 했을 때 꿈세계 보정 레벨이 지금은 700대지만 꿈세계 보정 레벨이 800대 이상으로 올라오게 되면 팔라모르랑 이렇게 데이먼을 비교를 해봤을 때 상당히 점수 차이가 많이 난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때는 이제 팔라모르가 아무리 스펙이 높아도 데이먼을 좀 따라가기가 힘들어서 팔라모르 조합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 정도까지만 사용을 하고 다음 주부터는 좀 빠지는 곳이 더 많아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무강화라든지 이런 것들을 추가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메타가 계속해서 변하는 것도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재 상태로는 레벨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일단은 카투투카 같은 경우에도 명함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냥 가지고 있으시면 주문석 맞춰서 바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 만약에 카투투카가 사용이 어렵다면 카투투카 자리에 그대로 팔라모르를 넣어서 사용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카투투카의 진급이 낮다면 이것들은 선택적으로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있는 퀸 조합 같은 경우에는 내가 데이먼이라든지 팔라모르 같은 캐릭터가 신화 플러스 미만이라서 어느 정도 이제 딜 보조를 전혀 해줄 수 없는 상황이라면 그때는 이제 세미라에게 기대는 딜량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진급이 안 된 퀸이라도 일단은 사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자 꿈세계 보스 같은 경우에는 알렉시스 조합이 가장 선두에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데이먼과 팔라모르가 서로 라이벌 구도에 있다고 볼 수가 있고, 마지막으로 퀸까지 이렇게 자신이 가지고 있는 캐릭터 진급 상태에 따라서 여러가지 조합들을 사용을 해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새롭게 들어온 데이먼 조합이라든지 갈수록 굳히기를 하고 있는 알렉시스 조합까지 잘 활용을 하셔서 갈수록 변하고 있는 꿈세계 메타 체크하셔서 오늘도 높은 점수 내시기 바라겠습니다.